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 슈퍼리그나 하이퍼리그 덱이 부족하셨다거나 혹은 색이 다른 삐삐 잡고 싶으셨던 분들께는 이번 이벤트 좋다고 보실 수 있고요. 근데 다른 건 딱히 없습니다. 왜 그런지 이 공지사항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한국 시간 기준으로 삐삐 대소동 진행 기간은 9월 10일 토요일 오후 6시부터 오후 9시까지 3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삐삐 잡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벤트 보너스가 적혀있지 않습니다. 그냥 진짜 삐삐만 주구장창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1호치 확률 증가 보너스도 적용되지 않는다면은 이 색이 다른 삐삐는 500분의 1 확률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삐삐와 그리고 이 픽시의 종족값과 기술 배치를 바탕으로 레이드 성능과 PVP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이 픽시를 슈퍼리그나 하이퍼리그에선 써보고 싶지만 이 마스터컵이나 레이드에서는 써보고 싶지 않은 그런 수치입니다. 자, 그럼 추석 당일 저녁 진행되는 이 삐삐 대소동 이벤트, 이번 추석 보름달은 100년 만에 가장 둥글다고 합니다. 실제 달 보기가 만약에 힘드신 상황이라면은 요즘은 이렇게 게임상에서도 이 달도 보이고 하니까 이거라도 보시면서 소원 빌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각자 원하시는 소원 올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